안녕하십니까. 서경대학교 뮤지컬학과 13기 송영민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제가 그 1차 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1차 때 지금도 하고 있는 스트레이지 외처조선의 운명이라는 넘버를 1분 30초 동안 이제 시험을 봤고요. 그리고 2차 때 이제 3분 종합 연기로 이제 데스노트의 게임의 시작이라는 넘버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런 넘버들을 준비를 하면서 그리고 그 시험장 분위기는요. 그 1, 2차가 두 번이 있잖아요. 그때 제가 제 기억으로는 1차 때 이제 학과장님 가운데 앉아 계시고 교수님 양옆에 두 분 앉아 계셔서 총 세 분 계셔서 저는 그 서경 콩쿨도 약간 그런 분위기에서 진행이 됐었어가지고 비슷한 분위기에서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2차 때 가보니까 역시 교수님들이 많아지시더라고요. 그래서 가운데 학과장님 앉아 계시는데 거의 두 분씩 앉아 계시고 그 느껴지는 아우라 자체가 달라서 들어가면서 이제 저도 모르게 긴장을 좀 한 것 같은데, 근데 제가 그 1차를 그렇게 시험을 보고 2차를 시험을 운이 좋게 붙어서 2차를 시험을 보러 갔는데 제가 게임 L이라는 그 캐릭터를 준비를 해서 게임의 시작이라는 넘버를 했잖아요. 근데 이 넘버를 하면서 이제 춤까지 추고 연기를 했어야 되는 상황에서 이제 노래 파트를 끝내고 이제 무용으로 넘어가는 순간에 선자를 띄는데 끊겼어요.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망했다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제가 내가 긴장을 너무 많이 했구나, 이 캐릭터에 대한 확신이 좀 부족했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면서 그래도 최선을 다했으니까 결과를 기다려보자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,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서경대 스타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, 사실 제가 저를 막 서경대 상이다 막 이렇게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, 제가 이번에 학교를 가서 느낀 거는 그 동기들이 일단은 저희 현역 친구들로 봤을 때 다들 약간 소년소년한 친구들이 많았고, 그리고 굉장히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있어요. 저 같은 애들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정말 막 나이가 많은 역할들을 쉽게 할 수 있는 동기도 있고, 그리고 정말 캐릭터 있는 연기들을 잘할 것 같은 동기들도 있고, 그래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학교 안에 국한을 하기보다 그냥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잘 알고 자기 캐릭터를 잘 공부를 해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제 입시 준비를 하면 저희 서경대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들에서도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본인 캐릭터를 잘 연구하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동기 중에 서경대 콩쿠르 입상자가 있나요?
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이게
입상하고 들어가면 혜택이 있나요?
굉장히 좋은 혜택이 있죠. 근데 그게 자세한 건 서경대학교 유튜브 뮤지컬 콩쿠르 홍보 영상이 있습니다.
오.
그거 검색하세요. 네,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혹시 성적이 어떻게 되세요?
알고 질문하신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사실 성적이 이상 제가 뭐 많은 걸 알지 못하지만 짧은 경험과 지식으로나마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